그러면서 자연히 SM의 2대 주주가 텐센트 뮤직이 되었는데요. 아니 기릿, 야 이걸 왜 중국에 파냐, 이러면 뭐 중국 회사 되는 거 아니냐, 뭐 요런 생각도 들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동시에 다시 생각해보면은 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 세기리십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 같은 장이 좀 애매한 장이죠. 기존 주도주들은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반면 그동안 많이 눌려 있었던 뭐 2차전지, 삼성전자 등이 상승하는 하루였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뭐 크게 보면은 두 가지 중 하나겠죠. 첫 번째는 진짜 기존 주도주 이제는 좀 쉬어가고 그 돈 빠져서 이때까지 많이 빠졌던 친구들로 넘어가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아니다, 주도주는 주도주인 이유가 있다. 지금은 역시나 매수 기회고 많이 떨어진 애들이 올라온 거는 그냥 기술적 반등일 뿐, 결국 뭐 한 몇 주 정도 지나고 나면은 또다시 지금 주도주는 결국 또 신고가를 내고 빠지는 친구들은 여전히 바닥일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두 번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이 뭐냐, 그거를 알기는 쉽지 않겠죠. 결국은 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 그런 부분도 같이 보면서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자, 어제 봤으니까 빠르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내일부터 청약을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GC지놈 삼성증권에서 진행하는 친구인데요. 데이터는 조금 애매했습니다. 세모 정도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일단 청약하는 이유는 공모주 분위기가 여전히 너무나 좋고 이 친구는 환매 청구권 3개월짜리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못 먹어도 고다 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예전 공모주에 비해서는 매력이 분명 떨어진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기릿은 청약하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반짝반짝. 자, 어제 미국 매우 좋았습니다. 내일 아침에 공개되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 걱정이 남아있긴 하지만 트럼프가 유럽 관세를 유예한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긍정적으로 작용하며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트럼프한테 찍혔다고 소문이 난 애플도 좋은 흐름을 나타냈고요. 내일 실적 발표가 있는 엔비디아도 상승했고요. 테슬라는 급등하는 모습까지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상승한 이유가 뭐냐? 머스크가 이렇게 말했어요. 앞으로 내 사업에 엄청 집중할 것이며 지금 이미 나는 뭐 회사, 공장 여기서 자고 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열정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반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로보택시도 몇 주 내죠. 당장 이제 5월이 지나고 나면은 6월 달에 출시가 되는데 그 기대감도 계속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다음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까요? 오랜만에 2차전지가 바닥에서 살짝 고개를 들었습니다. 자, 왼쪽에 보다시피 삼성 SDI가 7%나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어제 테슬라의 상승 영향도 있었겠지만 시장에서는 LG엔솔, 삼성 SDI가 드디어 미국의 LFP 배터리 생산 라인을 설치한다, 이 부분에 반응을 했습니다. 이때까지 우리나라는 삼원계 배터리에 집중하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결국은 중국을 따라 LFP 배터리를 처음으로 생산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고급차는 삼원계 배터리, 그리고 저가형 차량은 LFP 배터리가 탑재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2차전지 그 다음에 LFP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는데, 그런데 사실 저는 이러한 이야기를 볼 때마다 화가 많이 납니다. 과거 코로나 때 우리가 진짜 2차전지 많이 공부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당시에 수많은 전문가들이 다 나와서 중국 LFP 배터리는 시대에 뒤떨어진 배터리다, 우리나라 삼원계가 무조건 전세계를 먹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했던 전문가들이 진짜 대부분이었는데 그 전문가들은 지금은 잘 살고 있는지 많이 궁금합니다. 어쨌든 2차전지 반등의 시그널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하고, 그런데 개인적으로 V자로 올라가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떨어지다가 올랐다가 한번 바닥 찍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보통은 쌍바닥의 흐름을 나타내겠죠. 그리고 그때는 지금부터 한 3개월에서 6개월 사이 여름 지날 때쯤, 그때부터 우리가 본격적으로 공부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는 LFP 배터리 관련주, 그 다음에 나트륨 배터리 관련주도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자이글, 애경케미칼 등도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다음입니다. 하이닉스 HBM4 협상 마무리 단계. 자, 하이닉스의 HBM 주도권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와 엔비디아의 6세대 HBM4 12단 제충 공급 협상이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올해 4분기부터 대량 양산해서 엔비디아에 공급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주주분들은 속이 답답해지는 그러한 소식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결국은 앞서거니 뒤서거니 둘 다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도체 상승이 쭉쭉 나타나면서 코스피 3000 곧 만나 뵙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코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게임주도 시동을 거나요? 요즘 게임주에 관심도 슬슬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섹터 전체로 훈풍이 부는 걸까요? 크래프톤은 올해 들어 20%나 올랐으며 NC소프트도 이제는 다르다 이렇게 외친다고 합니다. 자, 일단 크래프톤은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배그도 잘 나가고 있지만 크래프톤의 가장 큰 단점인 게임 포트폴리오, 이 부분이 인조이 출시로 어느 정도 해결이 되었다고 합니다. 게임이 다변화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올해 서브노티카2 이것도 준비하고 있어서 앞으로 크래프톤은 배틀그라운드만 있는 게임사가 아니라 많은 게임사들이 끌고 가는 그러한 주식이 될 것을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펄어비스는 기대작 붉은 사막이 올해 출시가 된다고 하죠. 이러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는 소식. 또한 NC소프트도 슬슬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때까지는 맨날 바닥을 파고 있었지만 연내 아이온2, 슈팅 장르인 LLL, 브레이커스, 타임 테이커즈 등등이 출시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 한 개만 성공해도 주가는 재평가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NC소프트는 과거의 영광을 찾을 수 있을지, 개인적으로는 제발 좀 좋은 게임 하나 내줬으면 진짜 좋겠습니다. 게임 산업도 미래 먹거리 중 하나겠죠. 자, 그래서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C소프트와 펄어비스 여전히 바닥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펄어비스는 어느 정도 바닥권을 탈출해냈죠. 앞으로 쭉쭉 올라갈 것을 기대를 해볼 수 있고, NC소프트도 펄어비스처럼 이러한 차트가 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NC가 갈 길이 좀 멀고 펄어비스는 시동을 걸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입니다. 크래프톤이 이제 AI 로봇 주식이기도 하다. 자, 이게 도대체 뭔 소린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게임과 AI는 떼려야 뗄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갈수록 NPC가 스스로 생각하는 게임이 분명 등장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단순 게임 개발 단계에서도 AI를 빼놓고 할 수 없겠죠. 실제로 요즘 GPT 때문에 개발자의 생산 능력이 대부분 2배 이상은 늘어난 것을 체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크래프톤, 야, 이런 소식이 떴군요. 본격적으로 뛰어든다고 하는데요. 엔비디아와 전략적 협력을 통해서 두뇌 로봇 개발에 본격적으로 나선다고 합니다. 게임 특화 AI를 넘어서 진짜 로보틱스 시장 진출까지 한다는 거죠. 자, 어떻게 보면은 뭐 게임이랑 그 다음에 로봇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로봇은 가상세계에서 말 그대로 연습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프로그래밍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게임은 그걸 또 만족시켜주는 최고의 선택 중 하나라고도 볼 수 있겠죠. 과연 크래프톤이 로봇의 머리를 만드는 회사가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오늘 가장 뜨거웠던 소식 중 하나입니다. 하이브 SM 지분 텐센트에 팔아요. 자, 하이브가 SM 주식을 9.6%를 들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주식을 중국 텐센트 뮤직으로 넘긴다, 이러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자연히 SM의 2대 주주가 텐센트 뮤직이 되었는데요. 아니 길이, 야, 이걸 왜 중국에 파냐, 이러면 뭐 중국 회사 되는 거 아니냐, 뭐 요런 생각도 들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동시에 다시 생각해보면은 야, 이거 진짜 한한령 해제 100% 각 아니냐 라는 얘기를 분명 해볼 수 있겠습니다. 중국이 한국 엔터에 투자한다고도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오늘 엔터주가 또 관심을 받았죠. 그리고 이 와중에 하나증권의 목표가를 17만원으로 상향 조정을 시키면서 중국 진출 기대감이 커졌다고 평가했습니다. 2대 주주가 텐센트 뮤직, 참고로 텐센트 뮤직은 무려 중국에서 압도적 1위 기업이라고 하고요. 중국 음악 스트리밍 시장의 약 60%를 점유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런 곳이랑 이제 SM이랑 같이 움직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중국 시장이 만약에 열린다, SM이 1빠따로 움직일 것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말도 안 되는 호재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SM의 월봉과 하이브의 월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전 고점 여기까지는 닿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결국은 시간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올해 말이나 내년 초쯤은 충분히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 길이 최근 계속 막 올라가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기 왼쪽에 월봉 보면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쉽게만 올라가진 않겠죠. 한 번 내지 두 번의 출렁임은 분명 존재할 거고, 만약에 매수를 노린다면 그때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다음입니다. 제주도 결국 가격이 낮아지고 있다. 자, 여름은 너무 사람도 많고 더울 테니까 올해 가을에는 제주도를 한번 다녀와 봐야겠습니다. 마침 제주도의 물가가 착해지고 있다는 소식을 받기 때문이죠. 자, 요즘 제주도에서는 시장도 호텔도 고급 식당도 전부 다 가격을 인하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워낙 사람들의 평가가 좋지 않았고 실제로 관광객이 안 찾는 모습이 나타나다 보니까 빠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정작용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얼마나 제주도를 찾고 있는가? 올해 제주도를 찾은 내국인 여행객은 274만 명인데요. 작년 대비 13%나 감소한 수치입니다. 상당히 많이 줄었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항공권도 많이 싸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항공권도 인기가 없는 시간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는 김포에서 제주도 가는데 단돈 2만원에 구할 수 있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이 줄었고 가격이 정상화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다음입니다. 소비자 심리지수가 6개월 만에 회복. 우리나라 경기가 바닥을 친 걸까요? 5개월간 하락했던 소비자 심리지수가 6개월 만에 100포인트 위로 회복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회복도 가파르게 올라와서 일단은 다행이다, 이러한 심리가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상승폭은 4년 7개월 만에 최대치로 소비자들의 체감 경기나 전망이 그만큼 낙관적이다, 이러한 의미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앞으로 소비자 심리 지수가 회복되면서 전부 다 좋아지길 바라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하지만 모든 게 낙관적인 건 아닙니다. 지금 국내 5개 지방은행의 연체율을 보면은 1.14%로 2010년 이후 15년 만에 가장 높은 연체율을 자랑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참고로 보통 은행권에서 연체율이 1%를 넘어서면은 건전성에 심각한 위기가 나타난다, 이렇게 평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은행에 보통 예대마진은 1%를 잡는다고 해요. 그런데 부실대출이 만약에 1%를 넘게 되면은 이익이 없어진다라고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예상으로는 일단 하반기까지는 연체율이 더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 그만큼 먹고 살기 힘든 그러한 흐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황금특수라는 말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먹고 살기가 힘들다 보니까 국내 민간 소비가 매우 매우 부진하다고 합니다. 이번 달 초에 황금 연휴가 존재했죠. 그때 어린이날부터 쭉 이어지던 휴가, 그리고 그때는 어린이날이기도 하고 어버이날도 있었고 뭐 별의별 게 다 있었는데도 씀씀이가 오히려 줄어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자영업자분들도 오히려 쉬는 날이 많으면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요. 오히려 그때가 장사가 안 된다, 요렇게까지도 말을 하고 있어서 오늘따라 텅 빈 가게에 붙은 공실이라는 글자가 조금 더 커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영업자분들 조금 더 힘내시기 바래요. 다음입니다. 롯데칠성 상태가 메롱이다. 자, 요즘 음식료가 실적이 좋은 상황입니다. 특히 삼양식품, 농심 등의 기대감이 많이 큰 상황인데 하지만 주류, 음료는 좀 상황이 별로라고 합니다. 롯데칠성의 주가를 보면은 그 느낌이 딱 느껴지죠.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실적 때문입니다. 소비 침체, 여기서도 등장하네요. 소비 침체가 나타나면서 술이 안 팔린다고 해요. 그리고 또 음료도 안 팔린다고 합니다. 음료는 최근 5% 감소했고요. 주류는 매출이 10%나 감소했다는 소식. 물론 우리나라 소주 이런 것들도 한류를 타고 좀 성장을 하면 좋겠지만 매출은 느는 와중에 해외 영업이익은 제로에 가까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해외 가서 소주를 보면 신기하긴 해도 그런데 막상 가서 보면은 우리나라 소주랑 그 해외 짝퉁 소주 걔네랑 다 섞여 있어서 사람들이 그만큼 찾지 않는구나, 이것도 경쟁이 심각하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는데 실제로 영업이익도 제로에 가깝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이트진로와 롯데칠성 주봉을 한번 보시면은 둘 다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술이 안 팔린다고 해요. 중요한 거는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술을 좀 안 마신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특히 우리나라의 10년, 20년 앞을 보여주는 거울이라고 불리는 일본도 요즘 청년시대에 전혀 술을 입에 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한 흐름이 우리나라에게도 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아이 울음소리가 커져가요. 지난 3월 출생아 수가 늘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좋은 소식이네요. 저점을 친 건가요? 2.1만 명이 태어났고 작년 대비 6.8%가 증가한 숫자라고 합니다. 3월 기준으로 10년 만에 출생아 수가 증가했다고 하며 증가율도 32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 자, 앞으로도 쭉쭉 증가해서 이제 뭐 엄청나게 많이 나올 수는 없겠지만 인구 문제가 심각하다 이러한 이야기가 딱 들어갈 만큼 그 정도만큼은 나왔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입니다. SK텔레콤 이제는 매수 기회다. SK텔레콤의 해킹 논란도 어느 정도는 좀 없어지는 것 같은데요. 이제는 슬슬 하락한 SK텔레콤을 봐야 된다. 이러한 의견이 등장을 했습니다. 하나증권의 목표가를 7만원을 유지하면서 업종 내 최선호주로 선정했다고 하네요. 최근 SK텔레콤은 실적 우려가 당연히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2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쇼크가 크지 않을 수 있다고 해요. 그 이유는 유심교체 관련 비용이 발생한 동시에 마케팅을 요즘 안 하지 않겠습니까? 그 비용도 감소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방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당이 줄어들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지금 SK텔레콤은 매수로 보인다며 배당 7%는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하네요. 과연 SK텔레콤은 다시 이제 57,000원 라인, 7만원은 아직 꿈도 꾸기가 어렵겠죠. 58,000원 이 정도 라인까지도 회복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그게 가능하다면 배당도 먹고 주가 차익도 먹으면 충분히 괜찮은 투자가 될 수 있겠죠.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